이게
아, 정말.
이 자격을
예, 이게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이제 찍은 사진.
이 프로 하면서는 항상 이렇게, 이것도 뭐야?
그러니까 그 어쩜 아니야, 오렌지, 어, 국화 오렌지.
국가차? 오, 가격이 비싸네.
음, 참 너무 맛있네. <laughs> 음, 진짜 이런 시간이 너무 너무 어, 어떻게 이런 시간을 또 다 있을 수 있을까?
음. 그 내가 남녀공학의 공학 출신 아내를 선택했다는 거.
예. 음.
아, 거기서 그 친구들이 사실 이제 남자 여자니까.
예.
근데 어, 어떻게 생각하면 참 음, 수용하기 어렵고 어, 이상하다고 할 수도 있는데, 난 그 당신을 좋아하는 남자친구들, 동창들 내가 그 좋아해 줬더니 어, 웃는 게 훨씬 많아.
음. 예.
음.
그쵸.
어, 지 여자친구 남편이 지를 인정해 주니까 그러나 본데, 어느 때 속이 터질 때도 있지.
음. 예, 예.
이게 봐주니까 막 별소리까지 와서 다 얘기하고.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사람, 우리 김실, 음, 음.
예, 예. 김실 집사. 음.
아, 참 신앙도 좋고, 어, 유명한 작가고, 어, 근데 그 하, 하는 삶이 아주 너무 엉뚱해.
예. 음. 음, 예, 맞아요.
어, 나하고는 아주 그 성장 과정이 다르니까.
음. 그 살림 다 하잖아요.
그래서 난 그, 그 친구 볼 적마다, 아, 이거 내가 작가라면은 저, 저걸 좀 여기 쓰면 참 재밌겠다.
음, 맞아요.
그리고 내 아들이 영화 제작하니까 저걸 시나리오로 써서 저 모델을 스토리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음.
한번 그 친구가 아, 그때 했던 약속이 있어서 그걸 썼어요.
음, 음. 음. 소고기 장조림.
응.
소고기 장조림 택배가 왔다. 하얀색 스티로폼 상자 위에 경기도 동두천시 무슨 무슨 동 이 무슨 휘. <laughs> 친구의 아내 이름이다. 언제인가 우리 집 살림은 내가 한다면서 난 밥도 잘 짓고 반찬도 잘 만들어 자랑하던 내 친구. 정말? 하고 물었더니 어, 정말이야. 덤빌 듯 두 눈을 크게 뜨면서 어, 차장로 좋아하는 반찬이 뭐야? 내가 만들어 보내줄게. 그날 실수가 일 년 만에 택배로 돌아왔다. <laughs> 난 소고기 장조림. 소고기 장조림 그거 좋지. 어, 내 특기야. 내가 만들어 택배로 붙여줄게. 그렇게 헤어진 지 일 년. 난 친구의 전화가 올 때마다 보냈어? 혹시 분실됐나? 하고 농담처럼 친구를 놀렸다.
아, 내가 이 층에 들고 올라갈 수 있도록 조금만 보내 하면 전화기가 터지라 웃으며 장조림을 그렇게 많이 보낼 수 있나, 조그만한 통에 보낼게 하면서 나를 설명해주는 순진한 친구. 그가 청년 시절은 동두천 일대에서 알아주는 별세계 대장으로 유명했다. 수상하다 신고받고 달려온 헌병에 끌려온 검문소 헌병대에서 얼마나 당당하고 무서웠으면 헌병대장이, 헌병대장이 달아났을까. 마음에도 없는 여인에게 맞선 보라고 간청하시는 어머님의 부탁에 논두렁에서 일하다가 진흙 속에 빠져버린 워커 한 짝 찾지도 못한 채 한 발은 워커 또 한 발은 고무신 신고 시골 다방 찾아가 맞선 본 효심 깊은 남자. 그 뒷일이 궁금해서 아 그래서 그때 그 여자 어떻게 됐어? 물었더니 좋다고 연락이 왔어. 난 그날처럼 마음 놓고 웃은 날도 몇 번 없는 것 같다. 친구는 K대학 국문과 출신, 영어도 잘하는 능력 있는 수재다. 그의 동기 몇 사람은 유명한 현역 작가들이다. 내 친구도 작가다. 얼마 전 신의 눈물 전 오 권 장편소설을 탈고 인쇄가 끝났다. 출판기념회가 코로나십구로 계속 미루어지는 것이 아쉽다. 친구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잠시 모여서 아, 잠시 모 여고 영어 선생님으로 근무하던 중 예쁘고 똑똑한 제자 한 사람에게 목숨을 건 순한 양으로 변하기 시작, 결혼까지 성공했다. 그 색시가 지금 한복 전문가로 대한민국 한국 명인전의 명인으로 이 년 계속 뽑히는 한복 최고의 전문 유명인이 됐다. 태연이 결혼식 때 입었던 한복도, 큰아들 결혼 때의 한복도 다 이영휘 여사님의 특별 작품들이다. 이렇게 유명한 아내를 모시고 사는 친구가 나에게 반찬을 만들어 택배로 보냈다. 하얀 스티로폼 상자. 터질세라 꼼꼼히 돌려붙인 테이프를 칼로 잘라 풀면서 친구의 얼굴을 그렸다. 이거 만들려고 얼마나 수고했을까. 고등학교가 남녀공학이라 아내와 동창생이라 시도 때도 없이 우리 집에 전화해서 야, 수민아, 남의 아내 이름 부르는 남자. 스피커폰이야. 남편 옆에서 같이 듣고 있어. 하면 사육사 앞에 기죽은 호랑이처럼 아, 아 미안해. 전화 끊던 그 친구가 나 먹으라고 반찬을 만들어 보냈다. 몇 해 전 동두천 옷가게로 찾아갔던 날, 가게 문 닫고 우리 두 부부는 유명한 닭갈비집을 찾아 터지게 먹었다.
친구 부부를 대접하고 싶어 찾아간 터라 마음껏 주문하라고 했다. 친구는 자기가 대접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했다. 기분 좋은 만남은 음식도 맛있고 시간도 빠르다. 결제도 내가 빨랐다. 일그러진 얼굴로 서 있는 친구에게 아이 미안해하지 마. 오늘은 내가 사려고 서울에서 왔어. 몇 개월 후 서울에서 만났다. 장로님, 나 그때 정말 고마웠어. 뭐가? 닭갈비 먹던 날 그날 저녁 대접할 돈이 없었어. 그래도 친한 친구들이 오셨는데 일단 대접하고 보자 생각했지. 눈물이 핑 돌았다. 가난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법. 그 속에서 삶의 시간은 눈물도 많다. 나도 시골에서 서울 나도 시골에서 서울에 올라오신 어머니 중국집에서 짜장 시켜드릴 때 옆 테이블 탕수육 보시며 아 저게 뭐냐? 맛있게 보인다. 사드릴까? 아니요. 난 짜장이 제일 맛있어. 그때 나도 돈이 없었다. 아니요 하며 대답하신 어머니가 한없이 고마웠었다. 배가 고프다. 녹음 때문에 방송국에 출근한 아내가 돌아오지 않는다. 밥을 하자. 전기 밥솥이 아닌 압력 밥솥이라 조금은 겁이 났지만 물 조절만 잘하면 되겠지 믿는 경험이 있어 그렇게 했다. 밥이 되는 동안 택배 상자 뚜껑을 열었다. 네 가지 반찬 그릇이 숨었다가 들킨 듯 쪼그리고 앉아있다. 제일 큰 통을 집어들었다. 소고기 장조림 맛을 보고 싶어 큰 통이 맞겠지 하는 욕심이 작동했다. 비닐봉투로 싸고 묶은 위에 포장 테이프 열십자로 붙여 찢기 전에는 풀 수가 없도록 완전 무결하다. 화이자 백신을 비행기에서 내려 확인하듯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었다. 실망이다. 소고기로 꽉 찬 조림장이 보일 줄 알았는데 하얀 마늘과 메추리알만 덮였다. 나는 다른 비닐봉투를 뜯었다. 멸치볶음, 또 다음 오이지 무침, 갓김치. 순간 실망이다. 장조림은 없다. 압력밥솥 김 빠지는 소리가 픽픽 소리낸다. 밥이 돼, 밥이 다 되어가나 보다. 새밥 한 숟가락에 소고기 장조림 한 점 올려놓고 시장기 좀 달래려 했던 희망이 사라진 채 긴 나무젓가락으로 마늘과 메추리알을 뒤저으며 속을 헤쳐보았다. 아, 고기다. 마늘 장아찌 통인 줄 알고 찌그러졌던 얼굴이 웃음으로 변해가는 모습이 거울처럼 환하게 보였다. 그러면 그렇지. 그때서야 고기 냄새가 입맛을 깨웠다. 친구가 보내준 최고의 선물. 디스크 협착으로 인한 오른쪽 다리 통증과 혀 밑에 솟아난 종기 제거로 입맛 잃고 투병하는 나에게 입맛 살려 건강 회복케 한다고 보내준 친구의 마음과 사랑과 염려를 맵고 짜고 구수한 맛으로 만들어 보내주었다.
포장이 뜯겨진 반찬통을 상에 놓고 큰 접시에 한 가지씩 조심스럽게 덜어놓고 그중에 장조림은 갑절로 꺼냈다. 쌀 통컵 크기가 달라 쌀 조절을 잘못해 밥이 적게 됐다. 어제까지도 밥은 쳐다보지도 않던 내가 오늘은 밥을 푸면서 아내 것과 오 대 오에서 칠 대 삼으로 아내 밥을 줄였다. 일 년 동안 간신히 전화를 통하여 물어보던 친구의 소리가 기억난다. 차장로는 음식을 짜게 먹는 편이야? 싱겁게 먹는 편이야? 장조림용 소고기는 하루 동안 물에 담가서 피를 빼고 냄새를 제거해야 맛이 있어. 친구는 내 입맛에 맞추려고 일 년을 기다렸나 보다. 친구가 고맙다. 친구야, 겨울 내복 두 번 갈아입으면 그때 나이 팔십인데 또 부탁은 안 되겠지? 맞아, 맞아. 고마워이, 내 친구. 고마워. 아, 나도 약속 못해. 이천이십일 년 칠월. <laughs>
그게 내 입맛을 조사하느라고 짜게 먹나 싱겁게 먹나를 물은 거예요.
에... 네. 음. 물어본 거예요.
음.
맞아요. 음.
그리고 그때 가서 바로 보내려고 했는데 잊어버렸는지 돈이 없는지 했던 일 년 후에 왔는데,
음. 맞아. 맞아. 근데 잊어버리지 않았잖아요.
아, 그건 내가 잊어버리고 하나 전화 올, 올 적마다 왜 물건 붙였어?
맞아.
먼저 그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음, 입맛에 딱 맞게 해, 보냈더라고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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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맞아. 그렇지.
자, 오늘 또 여기서 우리는 또 마치고 다음에 또 어, 만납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